그럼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동안에 우리 제니퍼 총장님이 오늘 아주 좋은 그 시간 관리에 대한 얘기 해줬는데요. 거기에 하나만 제가 첨부하고 싶습니다. 네, 특히 마지막에 말한 그 1번, 2번, 3번, 4번 뭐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이 구분하는 것들 여러분들 그동안 우리 애터미 이 미팅을 통해서 교육 시간을 통해서 많이 들은 얘기라고 되는데요. 거기에서 또 가장 중요한 게 그런 것들이 나한테 생겼을 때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중요한 일이 중요하면서 급한 일이 두 개가 동시에 왔을 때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우선순위 할 것인가. 예를 들어서 다음 주, 예를 들어서 다음 주 금요일 날 석세스 아카데미를 내가 가야 되는데 하필이면 지난 3개월 동안 공을 들였던 나의 소비자나 아니면은 내 고객이 그날밖에 시간이 없다고 해요. 이거 두 개 다 중요한 일이죠. 그럴 때 정말로 많은 분들은 스폰서에 전화 걸어서 본인의 사정을 얘기하고 그 사람을 만나러 간다고요. 그게 과연 정답일까요? 여러분 대답 알고 있을 거예요. 정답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 해결책이 필요한 거예요. 네, 솔루션이. 그 사람이 앞으로 1년 이내에 그날만 가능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석세스는 내가 한 번 빠지면은 내 파트너가 빠지게 되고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석세스를 가고 그다음 해결책을 생각하는 거죠. 제가 하나 좋은 예를 하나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엊그저께 6월 1일이 저희 딸의 17살 생일이었어요. 뭐 여러분들 자식 다 있고 딸이 특별한 생일도 아니고 17세 생일인데 이게 뭐 큰 거냐 하겠지만 또 저희한테는 <laughs> 굉장히 그 딸이 또 늦게 난 늦동이 딸이고 아빠가 한국에 있기 때문에 없잖아요. 그런데 5월 31일 저녁에 제니퍼 총장이 미네소타에서 one day 세미나를 했어요. 미네소타와 뉴욕과의 거리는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고요. 시간도 2시간 차이 있어요. 자, 우리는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다행히 하루라는 차이는 있긴 했죠. 5월 30일 저녁에 미네소타 one day 세미나에 제니퍼 총장이 강사로 또 가기로 결정이 됐는데 저는 처음에 그 계획을 저한테 말했을 때 그거를 연기할 수 없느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 그러냐면 그것도 어쨌든 연기할 수 있으면 연기해보는 거죠. 우리가 핸들할 수 있는 거니까. 그것도 하나의 해결책이죠. 근데 연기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도저히. 근데 저는 굉장히 가슴이 아팠어요. 딸 생일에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는 거잖아요.
아빠는 한국 가니까. 그래서 제니퍼 총장이 생각을 해서 5월 31일 날 당일날, 당일날 갔나요? 아니면 그 전날 갔나요? 어쨌든 그 전에 가서 세미나를 하고 가 있는 동안에는 오빠네 부부가 우리 집에 오게 했어요. 이렇게 해결책을 만드는 거예요. 오빠 부부가 토요일 밤에 와서 우리 집에서 잔다. 그리고 세미나 끝나고 아침에 일찍 10시 비행기를 타고 뉴욕에 오후 2시에 2시에 3시 사이에 도착해서 그 도착하는 시간에 저를 제외한 우리 식구 모두가 차를 타고 엄마를 공항에서 픽업해서 바로 미리 예약한 식당에 가서 생일 파티를 했어요. 그러니까 모두가 행복하죠. 미네소타에 있는 우리 파트너들은 스폰서가 와서 강사해주고 도와줬으니까 행복하고, 또 우리 가족은 다 같이 모여서 엄마가 있는 자리에서 생일 파티를 할 수 있었고, 저는 한국에 있지만 시간을 재고 있다가 6월 1일로 딱 바뀌는 0시 1분 1초에 딸한테 전화해서 happy birthday 하고, 이렇게 해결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순전히 애터미에서만 얘기를 하면은, 아니, 그게 우리는 하루 차이가 있지만 그게 같은 날 뭐 이런 거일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내 꿈이 강하고 내 파트너가 있다면은, 내가 도울 사람이 있다면 해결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해결책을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시간이 있는 것들은 해결 안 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스폰서와 상의해서 좋은 해결책을 가지고, 특히 세미나는 수용의 대상이에요. 여러분이 내가 판단할 게 아니에요. 우리의 시스템은. 석세스를 내가 갈까 안 갈까 판단하는 게 아니라 100% 수용의 대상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니엘 총장이 얘기하니까 생각이 났는데, 제가 이제 6월 1일 날이 우리 딸 생일인데, 그 전날 토요일 날 세미나가 있다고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비행기 시간을 알아봤어요. 일요일 날, 1일 날 아침에 일찍 거기서 오는 비행기가 있나, 저녁은 먹을 수 있나. 그 다음에 그걸 먼저 알은 다음에 제가 저희 딸한테 물어봤어요. 엄마가 토요일 날 세미나가 미네소타에 있는데 아침 비행기가 있어. 그러면 엄마가 뉴욕에 2시까지는 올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저는 제가 와서 밥을 해주려고 그랬거든요. 장을 미리 받아놓고. 그럼 엄마가 얼른 와서 저녁을 해서 같이 먹을 수 시간이 될 것 같아. 그렇게 해도 괜찮아? 하고 제가 딸한테 그 양해를 구했죠. 물어봤죠. 그랬더니 딸이 다행히 이해를 해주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애터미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저희 딸한테 항상 계속해서 설명을 해줬어요. 내가 애터미를 왜 하는 거고, 이건 우리 가족을 위해서 하는 거고, 너를 더 잘 서포트하기 위한 거고, 이렇게 계속 저의 그 이유를 설명을 해줘서 아이가 그 이해도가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비즈니스적으로 중요한 일이라는 걸 딸이 이해를 하니까, 응, 괜찮아 엄마. 어차피 난 오전에는 늦게 일어나니까 엄마가 오후에 와도 돼. 그리고 제가 이제 우리 아들한테, 결혼할 아들한테 그날 내가 조일이 생일인데 엄마가 집에 없으니까 너가 좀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그럼 엄마 피곤한데, 엄마 보통 저희는 생일 파티 다 집에서 하거든요. 그날은 식당 가서 먹자고 아들이 제안을 하고 돈은 며느리가 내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밥도 안 해도 되고 그 생일 파티도 멋지게 잘 했는데, 처음부터 그러니까 하려는 마음이 있으면 방법은 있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상의하고 도움을 청하고 스폰서랑 상의하든지 파트너랑 상의하든지, 저희는 가정일이었으니까 가족하고 상의를 하니까 서로 도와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처음부터 아우 안 돼. 아빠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얘 생일날 무시하고 내가 거기 갈 수 있겠어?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됐겠죠. 근데 제가 미네소타 가서 너무너무너무 좋았어요. 그 파트너님도 처음 본 분도 있고 줌에서만 만났지 처음 만난 분들도 있었고, 그 미네소타가 아직 애터미가 많이 크지 않은 아주 불모지인 거예요. 그래서 되게 큰 가능성을 봐서 앞으로 이제 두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미팅을, 세미나를 하자는 그런 다짐을 하고 왔거든요, 파트너님들이. 그러니까 제가 갔다 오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걸 안 갔으면 어떡할 뻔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항상 겹치잖아요. 자식 때문에 못한다, 뭐 때문에 못한다 한데, 하고 싶은 마음만 있으면 방법을 찾으면 분명히 있다. 도움의 손길도 분명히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